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칠월 이십팔일 새롭게 시작하는 칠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한 줄 명언은 수백 번의 이상적인 생각보다 한 번의 실행이 변화의 시작이다. 세릴 샌드버그. 네, 아파트 랩에서 영어 유치원 금지법이 지금 어, 발의가 된 것 같습니다. 영어 유치원 방지법, 뭐 삼십 개월, 삼십육 개월 미만과 삼십육 개월 이상 영유아에 대해서 일단 뭐 교습 금지 포함해서 하루 사십 분 제한을 갖다 하는데, 이게, 어, 우리하고 뭐 왜 이런 법을 갖다가, 어, 발의를 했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리면, 삼 년 전에 중국에서 없앴던 영어 유치원을 지금 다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것들을 지금 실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이상하게 생각이 또 들고, 이미 중국에서 다 했던 것이다. 공산국가답게 화끈하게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사교육 자체를 완전히 붕괴시켜서 시장 자체가 없어졌다. 대신 암시장이 생겨가지고 자식 영어 교육을 시키려면 부모들은 두 배에서 세 배 비싼 돈을 주고 있다. 중국 경제가 붕괴하고 중국 자체가 기피국가가 되면서 영미권 사람들이 가지 않게, 않게 된 것도 비용 상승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러나 기득권층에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어차피 자녀들 미국 국적 다 가지고 있고 없더라도 해외에서 공부한다. 이런 것들을 들여다보니까 한국도 지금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예 돈 있는 분들, 부모님들의 자녀들은, 어, 방학 때 풀로 미국 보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왜 이런 영어 유치원을 갖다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금지법을 갖다 내세우는지 조금 이해가 안 되지만 뭐 그렇다라는 말씀을 오늘, 어, 감스님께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건 각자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파트 평균 월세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서울이 구십사만 구천 원이었는데 지금은, 어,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평균입니다. 평균 월세가 백십육만 삼천 원. 전국적으로 지금 평균 월세가 지금 팔십만 사천 원으로, 어, 지난, 어, 한 육 년 전에 대비해서 많이 지금 오르고 있고, 짧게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비해 가지고도 상당히 큰 폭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파트 전세보다는 이제 월세가 더 많이 사람들이 찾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추가적으로, 어, 제가 여기서 지금 말씀드려야 되는데, 일단 주택 전월세 거래 비율이 보니까, 어, 이천이십 년에는, 어, 전세 비중이 더 많았고 월세가 좀 상당히 적었는데, 그게 이천이십이 년도에 역전이 되다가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준으로, 어, 전세보다는 월세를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선호하고 있고 거래도 지금 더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덧붙여 이야기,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어, 참 마음이 아프고요.
이 아파트 평균 월세가 올라가게 되면 여러 가지의 이런 실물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가 의식주 중에서 이 주거에 많이 밀접해서 살아가시는 중산층 및 서민층들이 많다 보니까 월세 상승은 좀 바람직해 보이지 않는데, 계속해서 지금 어 전세 사기다, 뭐 여러 가지 뭐 전세 보증금 대출이라든지 전세금 대출을 갖다 줄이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주거 비용에 대한 부담은 월세로 이렇게 가중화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고, 감스님들만이라도 이런 것들을 조금 빨리 어 깨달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국내 은행 원화대출 부분별 연체율을 갖다 좀 살펴드리면, 많은 분들이 가계대출이 연체율이 더 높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가계대출보다 지금 기업대출이 생각보다 연체율이 어 좀 심각한 상황은 아니라고 뭐 할 수도 있겠지만, 계속적으로 지금 작년 대비 이십오 년도에는 기업대출, 어, 기업대출 연체율이 지금 증가하고 있고, 진짜로 다들 생각하시는 것처럼 어, 지금 현재 어, 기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든 그런 부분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뭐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도 서-, 정말 연체율이 지금 심각하게 지금 늘어나고 있고, 중소법인이라든지 중소기업, 뭐 대기업도 뭐 지금 연체율이 뭐 그렇게까지, 어, 크지는 않지만 오히려 중소기업과 개인 사업자의 이런, 어, 연체율이 상당히 높다는 말씀을 드리고, 상대적으로 지금 가계대출은 그다지 이렇게, 어, 담보대출이, 어, 물론 연체율이 있긴 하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심각하지는 않다는 말씀을 좀 드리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 어, 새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에서 지금 새롭게, 어, 이런 기업을 갖다 활성화시키고 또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실효성이 좀 될 수 있도록, 어, 더 세부적으로 꼼꼼하게 좀 챙겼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백억 이상 초고가 아파트 거래 현황인데요. 어, 더 펜트하우스 청담 거래가 백구십억, 그리고 나인원 한남이 이백오십억, 신현대 십일 차가, 어, 백억이었는데 직전 거래가보다 상당히 높은 금액으로 또 쉽게 말해서 실거래가 됐습니다. 제, 제가 이 백억 이상 초고가 아파트의 거래 현황을 감사님께 이야기 드리면, 아, 나하고는 상계가, 상관이 없다라고 또 생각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어, 강남 삼 구라든지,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어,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 다음에 초고가 아파트의 가격은 진짜 우리가, 어, 넘볼 수 없는 그런 아파트 거래 가격으로, 높은 가격으로 지금 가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그렇다고 하면 이제 뭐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 그리고 서울 외곽에 있는 아파트들 거래는 더더욱 안 되고 또 거래 가격은 낮아질 것인가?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가 내 능력에 맞춰서, 어, 내 집 마련을 하루라도 빨리 해 나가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삼 기 신도시 언제 입주하나, 많은 또 감스님들 중에서도 삼 기 신도시 관련해가지고, 어, 어, 감사스마일께도 이제 뭐, 어, 멤버십 회원도 계시고 또 삼 기 신도시에 이런 사전청약 당첨돼가지고, 어, 지금 본청약을 기다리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시겠지만, 진짜로 첫 번째 입주까지 걸리는 시간이 고양 창릉부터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 부천대장, 인천 계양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가장 빠른 게 지금 팔 년 걸리는 인천 계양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내년 하반기 입주하는 인천 계양에 있는 첫마을이고요. 그 뒤를 이제 고양 창릉과 부천대장 그리고 하남 교산, 남양주 왕숙이 뒤를 잇는데, 아 진짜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의외로 지금 고양 창릉이 생각보다 지금 빠른 편에 지금 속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이라도 창릉이라든지 삼 기 신도시에 물론 공공분양을 기다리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저는 만약에 종잣돈이 없거나 진짜 여윳돈이 없으신 분들이 뭐 기다리셔도 되겠지만, 오히려 종잣돈이 있으시거나 여윳돈이 있으신 분들은 삼 기 신도시가 답이 아니고 삼 기 신도시 주변이라든지 서울과 맞닿아 있는 지역이라든지 특히 고양시의 덕양구에 있는 삼성벨트를 주목하시면 분명히 좋을 거라는 말씀 드리고, 많은 분들이 고양시라든지 그리고 남양주 뭐, 뭐 다산이라든지 별내라든지 뭐 구리라든지 뭐 검단이라든지 그리고 하남이라든지 이런 데를 갖다가 가고 싶은데 뭐 여러 가지 여건이 안 된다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고, 아 나는 뭐 그래도 서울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중요한 거는 나만의 서울 그리고 나만의 그런, 어, 나만의 집을 갖다가 꼭 나의 그런 현재 자금에 맞춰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의사결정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주제는 어, 증세는 없다면서 국민지갑 털어가는 이재명 정부의 모순 관련해가지고 두 가지 소식을 갖다 이야기 드릴 텐데요. 먼저 감사스마일 부동산 연구소에 어, 수생투님의 블로그 글을 갖다 제가 어, 일단 제 부동산 카페에다가 공유를 했는데요. 일단 제 감사스마일 부동산 연구소에 많은 분들이 그래도 와서 좀 보고는 계시지만 어, 감사스마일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은 분들이 그래도 카페 가입을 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제가 관련해가지고 한번 어, 이야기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집권하면서 내세운 구호는 증세 없는 복지였고, 그런데 지금 현실은 어떤, 어떤가? 조용히 은근히 그리고 집요하게 국민 지갑을 털어가면서 조용한 증세를 실행 중에 있습니다. 말로는 국민 부담 경감을 외치지만 국민은 느끼고 있을 거다. 카드값은 그대로인데 가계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전기 가스 요금은 치솟고 월세는 지금 폭등해버린 현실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중산층 강화 외치더니 공시가격 폭탄, 이건 제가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부동산 시장의 공정과세를 주장하면서 공시가격 현실화를 지금 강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 결정되진 않았지만 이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서민 주거 안정을 말해놓고 월세를 지금 폭등해 가고 있고, 지금 서민 주거 안정이라고 하면 차라리 전세 시장이라든지 내 집 마련을 갖다 지금 도와줘야 되는 그런, 어, 입장임에도 불구하고 내 집 마련은 지금 육억 대출 규제로 막아놓고 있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로 대출도 지금 쪼이고 있는 상태에서 전세 자금 대출도 지금 해주지 않고 전세 자금도 지금 많이 줄여, 줄여 보니까 이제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세로 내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 임대차 삼 법을 유지하겠다, 유지하겠다 정부의 말이었는데, 아마 현실은 서울 전세가가 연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될 것 같고, 월세 전환으로 이제 청년 및 신혼부부는 보증금도 마련 못해서 고금리 월세에 지금 내몰리고 있다. 전세를 구하려고 해도 매물이 사라지고 그나마 남은 매물은 월세로 지금 전환되고 있는 이런 실정인데, 결국, 어, 서민 주거 안정이 아니라 서민 월세 노예화가 된 현실인데, 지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뜨거운, 어, 삼복더위에 있는 칠월 말 팔월 초에 이런 부동산 시장에 많은 사람들이 가격이 오르고 있진 않고, 실제 강남 삼 구라든지 서울 일부 지역만 지금 가격이 지금 올라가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부동산 폭락만 줄곧 기다리다가 인생이 폭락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일부 깨어있는 분들은 지금도 움직이고 있다는 말씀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탈탄소, 탈원전 한다더니 전기요금 인상을 갖다 지금, 어, 지금 만지작거리고 있고, 탄소 배출을 갖다 증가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원전 발전을 줄여서 뭐 엘엔지라든지 석탄 발전을 늘리자, 또 전력 도매 단가가 올라서 전기요금이 폭등했다. 올해만 해도 지금 전기요금이 십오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더 웃긴 것은 엘엔지 수입이 늘면서 탄소 배출량은 줄지 않고 오히려 증가했다는 사실입니다. 육이칠 대출 규제에도 멈추지 않는 서울 아파트, 진짜 그 이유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추구하고 있는, 추진하고 있는 이런 정책들의 지금 모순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 지금 중산층이라든지 서민들은 조금 더 빨리 움직이고 있다는 말씀을 덧붙여서 이야기 드리면서, 어, 파이낸셜 뉴스에 부동산 증세 온다. 지금 보유세가 팔백육십칠만 원이었다라고 하면 앞으로는 내년에는 천이백오십육만 원도 될 수 있다라는 이런 기사입니다. 이런 기사를 제가 이야기 드리면 지금 뭐 이 주택자 이상, 뭐 삼 주택자 이상, 다주택자분들은 지금부터 재산세와 보유세, 종합부동산세를 갖다가 일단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보유세 부담을 늘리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세율을 늘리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공시가 현실화율을 끌어올리는 것이고, 세 번째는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상향시키는 것입니다. 일단 비율을 팔십 퍼센트 상향을 하면 세 부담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증가되는데, 이게 다른 것들을 갖다가 뭐 그대로 둔 상태에서 공정시장가액 비율만 팔십 퍼센트만 올린다고 하면 보유세가 이천이십오 년에 반포자이에서 천이백칠십사만 원이었다고 하면 이제 내년에는 천팔백사십이만 원으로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률을 보이기 때문에 아마 일단 이렇게 보유세 상승을 갖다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감스님들은 아닐 것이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세금을 증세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증세는 없을 것이다 라고 믿고 싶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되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각자가 예를 들어서 이 재산세 부담이라든지 종부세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진짜 주택수를 갖다가 조정하는 방법을 갖다가 강구하셔야 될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소신껏 이야기 드리고요. 공정시장가액 비율만 이렇게 상향을 했는데도 이렇게 보유세를 부담을 갖다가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첫 번째의 어떤 세율을 높이, 높이거나 만약에 또 공시가 현실화율을 이렇게 막 끌어올리는 것까지 같이 삼 단으로 만약에 들어간다고 하게 되면 진짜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보유세 부담이 상당히 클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문재인 정부 때도 현실화율을 갖다가 이렇게 부활을 갖다가 해 나가지 않았고 윤석열 정부에서 이거를 갖다가 조금 멈췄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 정부에서는 이렇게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결국 뭐 보유세 세율 인상은 쉽지 않다라고 하면 현실화율을 높이거나 공정시장가격 비율을 상향시키는 것이 손쉽고 빠르기 때문에 아마 문재인 정부 때 만들었던 공시가 현실화율 로드맵 부활을 아마 윤석열 정부 때는 일단 폐기를 추진했지만 어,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사실상 물 건너간 상태이고 아마 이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팩트로 이야기 드립니다. 물론 이렇게 안 해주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지만 이렇게 될 가능성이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당시 로드맵에 따르면 내년 현실화율은 공동주택 팔십 점 구 퍼센트, 단독주택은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토지는 팔십삼 점 구 퍼센트인데 과연 이걸 어느 정도까지 지금 해 나갈 것인지, 그런데 올해 현실화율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 이렇게 봤더니 문재인 정부 로드맵대로 추진할 경우에 내년 공시가 현실화율은 공동주택의 경우 육십구 퍼센트에서 팔십 점 구 퍼센트로 폭등하게 되는 셈이기 때문에 거의 지금보다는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십일 퍼센트 정도가 상승하게 되기 때문에 진짜로 무서운 또 보유세를 맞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업계 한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세제 개편에 포함되지 않더라도 하반기에 분명히 새 정부의 보유세 로드맵이 나올 것으로 보인다. 아마 이거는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새 정부에서 나오는 어, 주택공급 대책이라든지 그 다음에 부동산 어, 이런 규제 차원에서 아마 이런 것들까지 같이 포함해가지고 아마 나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요. 세 부담 증가는 지금 불가피해 보이고 어느 정도 증가할지가 관건인데, 과연 감사스마일이 예상한 대로 과연 이대로 갈 것인지 제 예상이 좀 빗나가기를 간절히 바라지만 제 생각이 빗나가는 일이 없지 않을 것 같다는 말씀을 감사님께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증세는 없다고 지금 국민 지갑 털어가는 이재명 정부의 모순을 보면서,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영어 유치원 이런 법안을 갖다가 금지법을 갖다가 발의하는, 물론 민주당에서 발의하진 않았지만 조국 혁신당에서 발의를 했지만, 이것들을 보면서 아, 우리나라가 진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갖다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나라가 인지, 그리고 진짜 서민을 갖다가 위하는 지금 이재명 정부의 실체적인 모습인 건지 정말 묻고 싶습니다. 진짜 우리나라 지금 주택 전월세 거래 비율이 진짜 이렇게 월세 비중이 더 높아지는 게 과연 서민들에게 더 옳은, 어, 더 좋은 그런 시장의 모습인 건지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정말 날씨가 너무 무덥고 또 뭐 팔월 초에 지금 뭐 미국과 관세 그런, 어, 협상에 지금 전 단계에 지금 있는데, 과연 미국과 관세 협상도 지금 잘 이루어질지도 고민이 되는 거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감사스마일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지금 현재가 너무너무 위태롭고 걱정이 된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제 한 사람이 고민하고 걱정한다고 해서 해결되진 않겠지만 감스님들만이라도 같이 좀 고민하고 걱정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칠월 이십팔일 아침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스님께 사랑과 존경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